제가 포스팅을 또 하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IT 세카이 제 두 번째 계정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블랙키위라는 곳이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다시 블랙키위 검색하시고 맨 상단에 블랙키위 이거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지금 이 검색창 하단부에 있는 게 지금 실시간으로 인기 키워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보신 분은 보셨겠지만 여기 이거 있잖아요. 트렌드 더 보기 점점점 3개 눌러주시면 이렇게 넘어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뜨고 있는 게 김현식, 제일 많이 뜨고 있는 게 김현식이네요. 아무튼 이거 로봇 아닙니다. 체크해 주시고 무슨 내용인지 보고 싶으신 분은 방금 저처럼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 PC에서 그리고 모바일에서 이렇게 많이 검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까지 11월 5일 검색량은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볼 수 있고요. 예상 검색량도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보시면은 오늘 11월 6일이고요. 이렇게 다시 또 올려보겠습니다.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예상되는 검색량이 여기서 중요한데 제가 지금 뭘 할 거냐면 여기 블랙키위 이런 키워드에서 어떤 키워드를 지금 포스팅을 하면은 장기간 오래 갈까 그거를 제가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이런 식으로 하나 아무거나 눌렀을 때 분석 결과를 보는 거는 이런 식으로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 보시면 연관 키워드도 또 있습니다. 이거 누르고 김현식 병, 김현식 가수, 김현식 LP 이렇게 기타 등등이 있죠. 분석은 그냥 이 정도로 하고요. 이거 다시 끄고 본인들이 원하는 키워드를 한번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하셔야 되거든요. 하나의 사이트로는 좀 그러니까 키워드 마스터라는 게 있는데 여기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들어가 보시고 왼쪽에 보시면 실시간 검색어가 있거든요. 이거 눌러주시면 그것이 알고 싶다부터 어제 했으니까 당연히 1위인 것 같고, 손흥민은 원래 인기 키워드인데 제가 지금 올리려는 거랑 저랑은 안 맞아서 본인들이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1위부터 10위까지 있고 블랙키위에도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포스팅하고 싶은 것을 정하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지금 블랙키위 이렇게 키워드 마스터 두 가지 알아봤는데, 키워드 마스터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하단부에 좀 내리시면 관련 검색어로 해가지고 그 외에 다른 키워드 그리고 인기 키워드 분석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구글 키워드도 좀 유명하거든요. 구글 키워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정확히는 구글 트렌드라고 여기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들어가시면 마찬가지로 검색창이 있고요. 하단부에 최근 인기 검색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롤드컵부터 시작해서 토끼 머리띠 이거 다 이태원 관련해서인 것 같고, 카더가든 가든 그리고 봉화광산 계속 사건이 일어나는 거니까 그렇게 이런 게 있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인기 급상승 더보기 보시면 롤드컵 몇 20만 회 이상, 어제 롤드컵이 했기 때문에 그 로또는 매번 매주 있는 거고, 토끼머리띠랑 한국 시리즈 하고 있는 거 했는지 끝났는지 잘 모르겠지만 봉화광산 기타 등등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 날짜별로도 그 날에 인기 키워드 1위가 뭐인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블랙키위나 키워드 마스터나 구글트랜드 등등 더 많이 있습니다. 이거를 통해서 본인이 원하시는 키워드 하나 정하시고 이거는 몇 주 혹은 몇 달까지 오래 가겠다, 많게는 1년까지. 그러면은 그거 원하시는 거 검색하셔가지고 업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포스팅을요.